요즘 늘 새로운 건 제일 먼저 차지하는 까랑이에요.
까랑아. 나와. 어? 저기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세팅하자마자 반응이 좋으니 집사도 뿌듯합니다. 그렇게 타고 싶어 했으니 개시하러 나가야죠.
까랑.
엔젤펫은 일본 펫시장 1위로 이미 일본에서는 인기랍니다. 최대 16kg의 무게까지 탑승이 가능해서 두 마리 이상 다견 다묘 가정에도 적합해요. 그래서 함께 병원에 다니거나 산책 나갈 때 유용하답니다.
쪼쪼. 까랑. 까미. 까리. 까랑. 까미. 엄마 여기 있지롱. <laughs> 엄마 여기 있네. 까미.
엔젤펫 댕냥이 유모차를 실제 사용해보니 서스펜션과 바퀴로 경사가 있고 울퉁불퉁한 길거리도 핸들링이 한 손으로 가능할 정도로 좋더라고요. 집사 바라기들이라 후면 메쉬창으로 마주보니 까미까랑이도 안정적으로 잘 있답니다. 고급스럽고 깔끔한 디자인의 엔젤펫 강아지 고양이 유모차. 블랙과 카키색 두 가지가 있으며 사계절 사용 가능한 바스켓은 여름엔 메쉬창으로 시원하고 벌레를 막아주고 겁 많은 댕냥이를 태울 땐 전체를 안 보이게 닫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laughs> 아이뻐. 까미 이뻐. 아이뻐. 까미. 까랑. 까미 유모차 뺏었어. 어? 그치? 응?
엔젤펫 강아지 고양이 유모차는 바스켓이 분리 가능하고 원터치로 손쉽게 폴딩이 가능하며 무게도 가볍습니다. 분리한 바스켓은 집에서 하우스로도 사용 가능하고 카시트로도 활용이 가능해서 실용적이에요. 고가의 개모차 스펙이지만 착한 가격에 엔젤펫 강아지 유모차랍니다.